오 번입니다. 흰 공 세 개, 검은 공 네 개인데 한 개씩 두 번 꺼냅니다. 근데 두 번째 꺼낸 공이 흰 공일 때 첫 번째 꺼낸 공도 흰 공일 확률이야. 그럼 일단 이 때를 먼저 구해야 되지, 때. 어, 두 번째 꺼낸 공이 흰 공일 때. 그럼 시나리오 두 가지 아닐까? 그러니까 첫 번째는 첫 번째 흰 공을 꺼낸 거야. 그럼 칠분의 삼이잖아. 어, 첫 번. 그 다음에 두 번째 흰 공 꺼내야 되니까 육분의 이가 되겠지. 어, 얼마야? 어, 삼, 이, 이 이렇게 되나? 어, 그래서 칠분의 일이지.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돼? 두 번째 시나리오는 첫 번째 검은 공을 꺼낼 수도 있잖아. 그럼 칠분의 사지. 어. 그리고 이제 육분의 흰 공 꺼내야 되니까 삼이 되는 거야. 맞지? 그래서 또 삼, 이, 일, 이니까 이거는 칠분의 이가 되는 거지. 어, 이거 두 개 합한 게 이 때야. 맞잖아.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. 어, 더해야 되지. 그러니까 칠분의 삼일 때야. 근데 지금 칠분의 삼일 때, 어, 뭐일 확률? 첫 번째 꺼낸 공도 흰 공일 확률은 아까 이 경우였잖아요. 첫 번째 꺼낸 공도 흰 공인 거. 이거 칠분의 일일 확률. 칠분의 삼분의 칠분의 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